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로마서는 전체가 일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 열여섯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모든 성경은 앞에서부터 읽으면 이해가 쉽습니다. 근데 로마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맨 뒤에 십육 장부터 읽어가면 오히려 이해가 더 쉽습니다. 이 로마서 십육 장에는 적어도 스물여덟 명 이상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이 아직 로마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거나 복음을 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바울보다 먼저 로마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분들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 사람들은 로마에서 바울과 선교팀이 됐다가 돌아간 사람, 또 선교 현장에서 같이 충성했던 사람, 이런 아주 깊은 신앙 고백을 가지고 로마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일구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던 그 시대는 복음에 대해서 온 사회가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드러나서 예배, 예배 생활을 한다는 거, 건물을 이렇게 짓는다는 거, 이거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굴을 파고 들어가서 굴 속 깊은 데서 생활도 해야 되고 예배도 드려야 됐습니다. 소위 카타콤, 지하, 묘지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원형 경기장에 사자의 밥으로 던져졌습니다. 이 군중들이나 대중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자의 이빨에 찢기고 피를 흘리고 만신창이가 되고 먹이가 되고, 그래서 사자 이빨에서 우두둑 우두둑 그리스도인들을 씹어먹는 소리를 들을 때 흥분했습니다. 열광했습니다. 아주 보통 환호성을 지르지 않았어요. 그런 대중들의 그런 것을 보았기 때문에 황제들은 특별한 계기가 없는 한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교회를 지독하게 핍박했습니다.
어느 정도였습니까? 기둥을 세워놓고 그리스도인들을 거기 묻고 살을 벗기고 기름을 바르고 그리고 불을 붙여서 횃불 마냥 횃불로 사용할 정도로 아주 잔인하고 비인격적으로 핍박했습니다. 그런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그런 곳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일궈가는 성도들, 그 성도들을 바울은 한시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를 서바나 스페인 복음화 선교를 위한 전진 기지로 삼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지독한 핍박에 일어나, 핍박이 일어나고 있는 로마를 선교의 기지, 베이스, 선교 기지로 생각했다는 것, 이건 정말 대단한 그런 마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만나려고 그래요. 찾아가려고 그래요. 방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자꾸 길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여러 차례 형제들의 얼굴을 대면하여 보고 싶어서 로마를 방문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여러 차례 로마를 방문하고자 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로마를 방문하고 형제들을 만나고 싶고 대면하여 교제를 나누고 싶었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들에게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망 때문입니다. 이미 믿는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믿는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 때문에 많은 사회적 제약을 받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영혼을 건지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던 그들, 그들이 복음을 다시 들어야 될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그만큼 나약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들의 영웅적인 신앙생활을 보면은 복음은 들을 필요 없고 그저 이미 복음에 당연히 섰다 이렇게 인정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지만 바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나는 이토록 여러 차례 방문하고자 했던 목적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나는 그대들에게도 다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열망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음에는 두 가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복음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의 결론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신 것이다. 셋째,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고 무덤에 장사 지낸 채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네 번째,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셔서 가장 중요한 자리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그리고 다섯 번째, 그 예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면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육신은 죽어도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 생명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리고 누리며 삽니다. 복음, 이 복음에는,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능력입니까? 이런 능력입니다. 지금 그렇게 본인이 그 기둥에 묶여가지고 횃불자락으로 사라질 수 있지만, 그런 위협을 당하고 겁박을 당하지만, 여러분, 그것을 극복하고 이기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능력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내 몸이 그렇게 불에 태워져 가지고 죽을 지경인데, 죽는데 어떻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이 고백을 할 수 있으며 이미 한 이 고백 붙들 수 있는가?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부모 앞에 자녀가 죽고 자녀 앞에 부모가 죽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녀를 격려합니다. 믿음 버리지 마라. 그리고 또 자녀가 부모님을 격려합니다. 저 때문에 믿음을 버리지 마십시오. 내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계속 붙들고 있다면 내가 보는 눈앞에서 너의 자녀를 죽일 것이다. 그렇게 죽임 당할 형편에 있는 어린 자녀가 아빠, 엄마, 나 때문에 주님 부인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능력, 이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의 의요, 하나님의 의입니다. 인간의 의는 무엇입니까? 안 보고, 안 듣고, 그리고 안 먹고, 안 말하고, 안 하고, 이러면서 나를 바꾸고 나를 이렇게 개발하고 나를 훌륭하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소위 그 인간의 경건을 쌓고 인간의 공로를 쌓는 것이에요. 수준의 편차가 있긴 하지만은 이런 인간의 의로서는, 인간의 공로로서는, 노력으로서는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이루지 못하는 인간의 의, 온전치 못한 인간의 의로 되지 않는 의를, 인간이 스스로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는 아주 근본적이고 아주 본질적인 이유가 죄 때문이라는 것을 하나님 아시고 사랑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사람을 사랑하세요. 세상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그 죄를 씻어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주님으로 마음의 문을 열고 모셔드리는 사람, 하나님께서 자녀로 받아주시고 그 자녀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데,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너의 삶 때문에가 아니라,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를 의롭게 했다. 내가 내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의 죽음으로 너의 죄를 내가 씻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의롭다고 한다. 단 하나 때문에, 내가 나를 믿기 때문에, 나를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의 죄를 내 아들 예수의 죽음을 통해서 씻어 놓았다. 그 아들 예수, 내 아들 예수는 절대로 죽음 무덤에 갇혀 있지 않다. 부활했다. 내가 불러 올려 승천해서 나와 함께 있다. 성령으로 내 아들은 지금도 역사한다. 이 사실을 너희들이 받아들이고 믿고 신뢰하는 이 한 가지 때문에 나는 너희를 이제부터는 내 아들과 딸이라고 칭한다. 깨끗하다고 칭한다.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의, 이것이 복음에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삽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더 나은 믿음으로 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살 때 또 믿음을 압니다. 믿음으로 살 때 더 큰 믿음으로 자라고 살 수 있는 것이에요. 이 복음, 이 복음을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는 똑똑한 사람들이나 어리석은 사람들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 모두에게 마치 빚진 자의 심정으로, 빚을 갚는 심정으로, 그런 마음으로 내가 다른 사람을 이렇게 손해를 끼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나는 정말 나는 빚을 갚는 심정으로 너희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서 가고자 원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저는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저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복음이 부끄러우신가요? 입니다. 복음이 부끄러우십니까? 질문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도전이에요. 그렇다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자랑스러워해야 됩니다. 아멘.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살면서 어디 가서 교회에서 예수님 주님으로 영접하고 세례받고 직분 받아가지고 신앙생활하면서 사회생활 들어가가지고 섞여 살면서는 교회 안 다니는 것처럼, 예수 안 믿는 것처럼 이러면서 편하게 지내는 분 혹시 안 계십니까? 아마 그분들은 여기 누락됐을 거예요. 여기 못 왔을 거예요. 근데 우리 속에 요만큼이라도 그런 의식이 남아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곳에 하든지 누구하고 있든지 여러분과 제가 언어도 그렇고 실생활도 그렇고 먼저 희생하고 먼저 양보하고 먼저 섬기고 그래가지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주 귀한 자랑스러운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 두 번째는요, 전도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전도가 무엇입니까? 오늘 보니까요, 전도는 일 차로 불신자들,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복음은 불신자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신자들에게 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신자들이 이 복음으로 무장이 돼야 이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여기 하나님의 의가 있다, 이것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 이거에 대한 강력한 확신, 이것은 먼저 믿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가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라고 전하는 것. 여러분, 요즘 보면은 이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일어나니까, 아유, 이럴 때 무슨 전도냐, 이럴 때 뭐하냐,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고 그런 말을 하기가 쉬워요. 아니에요. 지금이 전도할 때입니다. 절박하게 전도할 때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에게 전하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면서 저는 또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저도 열심히 기회가 닿는 대로 전도 현장에 나갑니다. 여러분, 지금은 전도할 때예요. 전도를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그래서 환자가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노인 부부가 자동차를 하다 교통사고가 났어요. 다른 게 아니라 그 그냥 전부 막 몸이 다 그냥 엉망이 돼가지고 지금 길가에 이렇게 내놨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가서 막 가가지고 그 할머니하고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다 죽어가고 고통스럽던 할머니가 웃으면서 편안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편안하게. 그 마치고 나서 물어봤습니다. 아, 선생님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합니까? 가서 그랬다는 거예요. 이 지나가는 사람이, 내가 의사입니다. 의사인데 보니까 안 죽겠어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안 죽겠어요. 그게 웃으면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다친 현실을 잃어버렸어. 여러분, 다친 사람에게 의사로서만 다가가줘도 그 사람이 위로를 받습니다. 지금 이럴 때 진짜 여러분 카톡도 이럴 때 해야 돼요.
아멘 좀 합시다. 마스크는 했어도 아멘을 할 수 있잖아요. 문자도 이럴 때 해야 돼요. 다른 거 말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통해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다 깨끗하게 씻어놓으셨습니다. 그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 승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형제님, 우리 자매님, 혹은 우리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같이 하나님 나라 갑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립시다. 이때가 기회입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럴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옵시다. 전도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여러분, 성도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성도가 성도를 자랑스러워해야 돼요. 아멘. 여러분, 만나면 만나면 서로 자랑스러워요. 여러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은요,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하고 끝이 나요. 지금이야말로 격려가 필요할 때요. 지금이야말로 위로가 필요할 때요. 그래서 성도들이 성도들을 자랑스러워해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예수님을 자랑스러워하고 전도할 때 기쁨으로 하고 성도들을 만나면 반갑고 서로 귀히 여겨주면서 이럴 때 해야 될 일은 아주 근본적인 본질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럴 때가 올 줄로, 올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저는 그동안 수도 없이 외쳤습니다. 수도 없이 설득했습니다. 수도 없이 말했습니다. 제가 저를 봐도 야, 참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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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도 없이 이게 반복을 해야 되는구나 싶을 만큼 반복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는 예배당이 있습니다. 목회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릴 수 있는 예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교회는 그런 성전에서 시작된 게 아니고 다락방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예배당이 다 문을 닫더라도, 예배를 못 드리게 되더라도, 더 이상 목회자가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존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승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누가 가르쳐주고 누가 설교해 준 거, 누가 얘기해 준 거, 듣기 좋게 재단해서 맞춰준 거, 이런 말씀에 우리가 은혜를 받고 누리기도 하거니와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스스로 매일매일 장소를 정하고 시간을 정하고 말씀의 분량을 정해서 그것이 많든 적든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깊이 그 영혼의 양식을 취해야 우리가 삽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저는요, 소름이 쫙 끼쳐요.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구나. 우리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시는구나. 우리는 이런 거 생각도 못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훈련하고 그랬는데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구나. 여러분, 영혼이 비쩍 말라서 굶어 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이럴 때 이제 이런 시기가 딱 지나고 나면 오히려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시간을 가지면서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혼자 시간을 새벽 시간에 일어나 가지고 주여, 왜 내가 은혜가 떨어졌다가도 와서 앞에서 찬송 예배 인도하고 그 다음에 또 말씀 듣고 그러면 막 힘이 나잖아요. 그렇게 나잖아요. 나잖아요. 그런데 나 혼자야, 혼자. 그 어떨 때 보면 이게 잘 그런데 여러분 해보세요. 저는요 이렇게 묵상하는 시간이 되면요, 이야, 마음이 막 설레. 지금 상황을 보면 마음이 설렐 때가 아니야. 긴장해줘야 되는데 제 성격이나 이런 걸 보면은 아, 나 이게 진짜 좀 그럴 텐데. 그런데 따라합시다. 주님과 함께. 아주 세게 주님과 함께. 누구와 함께? 주님. 따라 말씀과 함께. 아멘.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말씀의 현장을 보고, 여러분 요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땅 분배하는 얘기잖아요. 나 처음에 땅 분배하는 얘기가 재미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의 현장에 들어가서 보니까 위치는 몰라도요, 땅 분배 얘기가 기가 막힌 얘기예요. 하나님이 만약에 나에게 그런 땅을 주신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요 기가 막히게 좋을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아, 이게 그 사람들의 땅 얘기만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는 이게 복의 사건이로구나. 그러고 보니까요, 이게 보통 은혜스러운 게 아니에요. 금방 마음이 설레. 하나님이 하실 일이 막 기대가 되고. 하나님이 여러분 부흥이 오고 있는 거 아십니까? 부흥이 지금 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은혜를 지금 붓고 계세요.
여러분 아세요? 아무리 살구나무에 살구나 그냥 흐드러지게 열렸어도 바구니가 준비된 사람이 따가지고 들고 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도, 하나님의 부흥을 부으셔도 교회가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게 제 소망이고 제 기도고 제 갈망입니다. 여러분 승리합시다. 더 본질을 붙들고 다 사라져도 나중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게 본질이 뭐냐? 복음이에요. 예배당 없어져도 괜찮아요. 모든 게 다 없어져도 괜찮아요. 근데 복음이 사라지지 않으면 그 교회는 어디든 존재합니다. 어디든 이깁니다. 이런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응답 찬송 한 번 더 하십시다.